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일남 사녀 중 첫 딸과 사위를 주의 종으로 세우시고 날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친구여, 이웃이여, 그대의 영혼과 영원한 인생의 목적지보다 더 소중한 것은 결코 없으리라. 우리의 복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영원한 목적지가 되셨다오. 세상의 인생들아, 때가 되면 언젠가 이 세상을 영원히 이별하리. 이 땅을 떠나야 하리. 그러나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의 나라, 하늘나라가 예비되어 있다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를 쫓아 나는도다. 지혜여, 명철이여, 그때는 아무도 모르리. 지혜자여, 남은 날을 계수하라. 그리고 그대를 위해 겸손히 영혼과 영원을 위하여 준비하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가까.